두리트레이딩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페이머스 커피 아카데미라는 교육업체와 유튜브 커피하는 람쥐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박성관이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유튜브를 시작하려는 마음은 없었고 이 교육업체 로고를 만들려고 제가 고민을 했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분석했을 때는 다른 바리스타 학원 업체들은 조금 이제 고급지고 좀 멋있어 보이는 이런 이미지들을 로고로 많이 만드시더라고요. 저는 좀 차별화를 주고 싶기도 하고 그런 이미지가 저랑은 조금 맞지 않아가지고 저는 조금 더 친근하게 다가가고 싶다 해서 제가 동물 중에 다람쥐 캐릭터를 닮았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서 이 다람쥐 캐릭터로 만들었어요. 교육업체를 오픈을 했는데 인스타그램이랑 유튜브를 할 때도 거의 그대로 이제 로고를 사용을 하다 보니까 교육업체 이름으로 하는 거는 조금 재미가 없기도 하고 약간 광고성 느낌이 있다 보니까 조금 반감을 살 것 같더라고요. 내가 다람쥐니까 또 커피를 하니까 커피하는 다람쥐 하다가 좀 이상해가지고 커피하는 람쥐 어때 했는데 괜찮다 그래가지고 그냥 커피하는 람쥐로 <laughs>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 지금요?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5만 4천 넘었나? 54,500? 아, 54,500이라고 합니다. <laughs> 갑자기 까먹었어요. 네, 54,500입니다. 네. 저는 지금처럼 이제 요거 교육업체 하기 전에도 이제 바리스타 학원에서 강사로 일을 좀 했었거든요. 퇴사를 하고 우연찮은 기회에 요거를 창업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엄청 계획을 솔직히 했던 건 아니고 좀 빠르게 창업을 하게 돼서 걱정도 많았는데, 이제 급하게 창업하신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초반에 조금 <laughs> 힘들었습니다. 이제 수강생 모집이 제 생각보다 너무 어려워가지고 아, 이거 이러다 큰일 나겠다. 그래서 개인 계정으로 운영하던 이제 인스타그램이랑 유튜브를 그냥 한번 해보자. 유튜브가 요새 핫하다니까. 그래서 유튜브 채널을 개설해서 원래 수강생 모집하려고 시작을 했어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그래서 그냥 이 사업체를 위해서 인스타그램과 유튜브를 막 하기 시작을 했는데, 이 컨텐츠를 올리다 보니까 저희가 또 도움되는 정보를 또 올려야 보실 거 아니에요. 도움되는 정보를 올리다 보니까 이제 반응을 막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유튜브가 반응이 좀 많은데 댓글을 통해서 막 도움을 많이 받았다, 뭐 선생님 영상 보고 막 문제를 해결했다, 이런 걸 보니까 그분들이 저한테 뭐 직접적으로 수업을 들으시거나 뭐를 구매하시는 건 아닌데도 그 댓글을 보고 뭔가 엄청 뿌듯하더라고요. 보람도 있고. 그래서 그때부터는 아, 요거 좀 좋은 정보를 많이 올려드려가지고 도움을 드리는 일을 하고 싶다 해서 계속해서 유튜브를 열심히 하고 있는 중입니다.
저도 당연히 그 카페 창업에 꿈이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저희가 계획도 잡고 있고, 근데 이제 조금 다른 거는 저희는 이제 카페를 오픈한다고 해도 당연히 일반 카페처럼 음료도 판매하고 뭐 커피도 판매하고 디저트도 판매하는 이런 일반 카페 형식도 운영할 생각도 있긴 한데, 그거 외적으로 저희가 유튜브 채널을 또 운영을 하고 있다 보니까 유튜브 채널 촬영 목적으로 사용을 할 생각도 있고, 여기서 이제 구독자분들을 만나 뵙는 순간도 있긴 하지만 여기는 이제 카페가 아니다 보니까 교육을 하는 공간이어서 조금 제한점이 항상 있더라고요. 그래서 카페를 오픈하게 되면은 구독자분들이랑 만남을 가지거나 그런 행사의 목적으로도 사용할 겸 창업을 할 계획이 있긴 있습니다. 네. 일단은 지금 올리는 것처럼 앞으로도 좀 카페 사장님들이나 카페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컨텐츠를 계속해서 올리려는 게 일단 저희의 이제 계획이고, 그 인스타그램 저희 프로필 들어가면은 카페 성장을 돕습니다라고 한 문장을 써놨거든요. 그게 이제 저희의 어떻게 보면 모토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계획은 지금 하는 것처럼 이런 커피 관련된 부분도 계속 올리고 싶고, 카페에서 이제 커피랑 음료만 판매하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이제 디저트도 판매를 하고 또 브런치 카페는 브런치 같은 것들도 판매를 하잖아요. 좀 전문가분을 초빙을 해서 좀 알려드리는 컨텐츠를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카페를 운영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인스타와 유튜브로 본인의 카페를 조금 더 홍보할 수 있는지, 카페 좀 전반에 관련된 컨텐츠를 하는 게 앞으로 계획이에요. 장기적인 비전이랑 목표는 우리나라에서 카페를 창업을 하시거나 컨설팅 같은 부분에서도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거고, 또 카페를 운영하시는 분들이 어떤 도움이 필요하시다, 뭐 상담이나 어떤 컨설팅이나 그런 거에 있어서도 저희 업체에서 도움을 주거나 또는 저희 채널 컨텐츠에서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업체, 그런 유튜브 채널이 됐으면 합니다. 요거는 수업 때도 질문을 많이 받기도 하고 그래서 설명을 많이 해드리는데, 사실은 어떤 요소가 중요하다고 딱 짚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뭐 그라인더의 성능일 수도 있고, 뭐 머신도 장비의 가격, 뭐 성능, 여러 가지 요소가 많잖아요. 그래서 저는 좀 말씀을 드리는 게, 내가 창업하려고 하는 카페의 목적과 환경을 잘 보고 그에 맞는 장비를 잘 선택해야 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거든요. 저희가 이제 저번 주에 두리트레이딩 가서 촬영을 했을 때도 이 65mm burr 그라인더랑 이 80mm burr 그라인더에 비교하는 촬영을 했었거든요. 근데 80mm bur가 더 크고 비싸잖아요. 그러면은 아, 저게 더 비싸고 좋은 거니까 저걸 사면 되는 거 아닌가? 나는 예산이 많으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거는 이제 무조건 좀 아닌 거죠. 물론 80mm bur가 더 빠르고 뭐 더 고가이고 더 좋다 이렇게 얘기해 볼 수도 있긴 하지만 내가 하려는 카페에는 과할 수도 있는 거고 좀 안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하려는 카페를 잘 이해하는 게 먼저 좀 선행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카페를 할 때도 좀 나를 알아야 되는데, 내가 어쨌든 곧 카페잖아요. 카페 창업에서는 내가 하려는 카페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되고 내가 어떤 걸 하고 싶은지 그에 맞는 장비도 잘 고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여러분의 카페의 목적과 환경을 잘 고려해서 그에 맞는 장비를 잘 알아보셔야 된다.
우선은 그 볼트가 갖고 있는 특별한 dosing 시스템이 있잖아요. 그 부분에 엄청 놀랐었는데 도저가 달려있는 수동 그라인더를 많이 썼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그라인더의 장점 중에 하나를 제가 설명을 할 때, 이게 바쁠 때 쌓아두고 쓰면 된다. 그랬을 때는 뭐 금방금방 추출을 하다 보니까 뭐 산화가 되거나 이런 문제도 조금은 피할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그거를 이제 업그레이드 시킨 버전이라고 느꼈었거든요. 진짜 바쁜 카페들은 우리가 그라인딩을 하는 시간조차도 좀 아까울 수 있잖아요. 근데 내가 그라인딩을 한 거를 tamping을 하고 추출을 하는 사이에 이 친구가 그라인딩을 지금 다 끝내놓은 거잖아요. 그럼 그 다음에 나는 그냥 딸깍 눌러가지고 얘가 해놓은 거를 받아가지고 또 작업만 하면 되다 보니까 작업 속도가 월등히 빨라질 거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고, 그래서 1인 카페인데 바쁘다 한 경우엔 볼트 그라인더를 썼을 때 어떻게 보면 한 명이 또 도와주는 느낌이 들다 보니까 조금 더 효율적으로 작업을 할 수 있다. 이 점이 가장 큰 첫인상이었고, 두 번째로 제가 놀랐던 거는 우리가 그라인더의 유지관리가 더 중요하다 말씀을 드리잖아요. 저도 청소 자주 하셔야 된다, 그리고 바쁜 카페들은 청소를 더 많이 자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 볼트를 푸는 것들이 조금 힘든 그라인더들이 있거나 뭐 볼트를 푸는 게 쉽더라도 이걸 다 분해해 가지고 청소하는 게 엄청 간편한 건 사실은 아니긴 하잖아요. 아마 좀 귀찮거나 좀 번거로워 가지고 청소를 자주 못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이 볼트 같은 경우는 깜짝 놀란 게 그냥 뒤에 있는 나사만 돌려가지고 그냥 바로 열어서 청소를 할 수 있다 보니까 너무 좋았고, 그리고 제가 또 놀랐던 거는 버 청소뿐만 아니라 이 볼트 같은 경우에는 이 결국 doser chamber 부분이 있다 보니까 그 부분의 청소도 좀 의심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럼 거기에 쌓이는 가루들이 남아있으면 그 미분 찌꺼기 나중에 떨어지는 거 아니냐. 근데 청소가 엄청 간단하더라고요. 그냥 이제 버튼 눌러가지고 열어서 전용 청소솔로 이렇게 청소를 해주면은 그 안에 있는 부분들도 깔끔하게 청소가 되다 보니까 아, 이런 부분도 역시 신경을 잘 썼구나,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디자인 같은 경우도 딱 봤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어요. 저는 약간 좀 기계다운 기계를 좋아하거든요. <laughs> 생김새를. 그래서 사람마다 호불호가 좀 있겠지만 디자인이다 보니까 저는 디자인 자체가 매우 깔끔하고 좋았다. 뭐 블랙 색상을 저희가 지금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 블랙 색상이 저희 바에도 잘 어울리고 좀 고급진 이미지가 있어가지고 저는 좋더라고요. 우선은 정말 많은 카페 사장님들이 맛있는 커피를 제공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발전하고 연구하시는 사장님들께 좀 존경한다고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고, DOOREE TRADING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는 예비 창업자 분들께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하려는 카페의 목적, 환경에 맞는 장비를 잘 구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머신들을 상당히 잘 알아보시고 나한테 맞는 걸로 장비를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DOORE TRADING 유튜브 채널에 장비 관련된 좋은 컨텐츠들이 많이 올라오잖아요. 그래서 평소에 그런 것들을 잘 챙겨보고 계시면은 나중에 창업을 앞두고 있었을 때 막 급하게 준비할 필요 없이 딱 나한테 원하는 장비를 고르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끝으로 DOORE TRADING 유튜브 채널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희 커피하는 람쥐 채널도 간간히 봐주시면 감사할게요. 마지막으로 카페를 현재 운영하고 계시고 또 운영을 앞둔 모든 분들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